내가 조심히 미행할 테니까 너 빨리 성기한테 알려. 뭐야, 어디 갔어?
둥땡이 여있네.
아니, 그러니까 제 말 좀 들어보세요. 제가 뚱땡이라고 그렇게 한 거는 이제 제가 얘기한 게 아니고 여기 제가 그 뚱땡이 적혀있죠. 제가 읽은 거예요.
아니, 그니까 누가 그랬냐고.
이걸. 예. 그러니까 누가 그랬냐면은 그게 이제 제 친구예요.
그러니까 친구 누구?
그러니까 제가 예.
야, 니 의리 지키다가 니까지 죽는다.
아니, 의리 없어요. 저 의리 진짜 없는 사람이고 친구가 누구냐? 어, 몽, 몽골. 어, 되게 비싼 거 입으셨네. 이거 몽골 되게 비싼 건데. 그러지 말고 우리 잠깐 대화 좀 할까요?
야, 그 주디 다 물어라.
예.
그 강냉이 다 터진다.
잠깐만요. 그러니까 제가 대화로 우리가 할 얘기가 좀 있으니까.
내가 그랬는데?
아이씨. 여보세요?
어, 이과일이 얘들한테 얘긴 들었다. 역시 실력자야, 실력자. 내 눈은 그 정확하다니까, 어?
누구세요?
누구긴 누구야. 네가 깨야 되는 서울 사 대 천왕 중 마지막 멤버 손민영님이시다.
아, 야, 내 밥 먹어야 되거든. 끈다.
기다리고 있다. 언제 올 거냐?
야, 내가 니한테 왜 가노? 그리고 니는 내한테 졌잖아.
한 번 이겼다고 우쭐대지 좀 마라. 어?
한 번이 아니고 두 번이거든.
아, 맞네. 아, 기억났다.
참 웃기는 놈이네. 야, 내 밥 먹어야 되거든. 끈다.
두 번째군.
그래, 두 번째. 밥 좀 먹자. 전화 끈다.
아니, 그 서울 사 대 천왕을 모두 쓰러뜨린 사람이 그 잘나신 그분 이후로 없을 줄 알았는데, 아, 네가 두 번째라고.
근데 내가 세 번째 아이가?
세 번째? 아, 맞네. 그 인천연합대장이 있었지? 역시 이과일이 참 머리가 좋아, 어? 내가 제안을 하나 하지. 들으면 아주 깜짝 놀랄 거야.
뭐, 뭐, 뭐가 있어? 어, 어, 씨.
불안해서 따라오긴 했는데 잘했네.
<laughs> 잘했어, 잘했어.
타노스라. 참 재밌는 상황이네.
그치, 그치.
그래도 지킬 건 지켜야지. 선배님, 안녕하십니까?
응? 뭔 소리야? 뭐, 뭔 소리야? 뭔 선배? 무슨, 무슨 소리야, 그게? 그, 왜 안 쉴까?
오, 오랜만이네. 어, 문과 일 등. 잘 지냈어?
아무리 선배님이라고 해도 선배님이 타노스라면 저도 어쩔 수가 없네.
아니, 마, 자신 있나?
잘나신 그분이 인정한 탈고교급 실력자 타노스. 아, 그게 선배였을 줄이야.
정보 일 등에 의하면 김홍글을 압도하는 엄청난 힘뿐만 아니라 덩치에 어울리지 않는 빠른 타격 스피드의 소유자. 탐색전 따위는 없다. 그럴 여유는 없어. 잠깐의 방심이 순식간에 패배로 연결된다. 이 싸움 하나가 전국 평화와 직결된다. 시작부터 전력으로 부딪힌다. 뭐야, 전혀 반응을 못하잖아. 속임수인가? 아니야, 이건 아니야. 뭔가가 잘못됐어.
선배님 뭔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습니다. 여기에서 그만할까요?
와, 다 안 끝났나? 한 더 할까?
선배님은 타노스가 아닙니다.
수락아.
최북이는 잘 만났나?
최복이 뭐 잘 만났지?
어떻게 됐노?
어떻게 됐기는 네가 원하던 결과다.
내가 원하는 결과? 아, 그러면 바로바로 보고를 해야지. 왜 내가 전화하게 만드는데?
마, 수락아. 단어 선택 왜 글로? 좀 거슬리네.
아, 알았다. 아, 뭐 이리 까칠한데?
오빠야, 뭐하는데?
빨리 온나 니 차례다.
마, 니 지금 뭐하노?
야, 뭐 하기는 니 올 때까지 부산 아들 마음 변할까봐 내 서면통, 해운대통 아들 기분 다 맞춰주고 있다. 알기나 하나.
아, 수락아. 근데 니 혹시 흔들리나? 어, 수락아, 연락이 안 되노? 배고파 죽겠는데.
신흥재, 혼자 오게 했다. 흥재야, 미안하다.
최수라!
그게 뭔 소리고?
부산 통하고. 네? 아니다. 부산에서 보자.
선배님, 타노스 사칭은 왜 하신 거예요?
타노스 사칭이라니. 내 입맛 타노스 맞다. 윤형빈한테 그 패배 안겨준 사람이 타노스라며.
그건 맞는데요. 아직 등장도 하지 않았다고 했는데 선배님은 나오셨잖아요.
아니, 내 말이 그기야. 왜 사람을 안 나온 사람 취급하냐고. 왜 사람을 무시하냐고. 윤형빈이 아니 왜 나쁜 사람 만드냐고.
침착하시고. 아니 그러면은 예체능 일 등하고는 왜 싸우신 건데요?
아니 부딪혔는데 심각하게 누구냐고 물어보더라고. 시원하게 내가 타노스라고 얘기해줬지. 그러면 시비를 거는데 가만히 있나? 남자답게 상대를 해줬지.
그럼 선배님, 잘나신 그분은 언제 이기신 거예요?
그 유치원 때였나? 그때 좀 더 밟아놨어야 되는데.
이건, 이건, 이건 지워야 되겠다.
잘나신 그분이 말하는 타노스는 선배님이 아닌 것 같습니다. 뭔가 오해를 하신 것 같아요.
그래요.
그래, 나도 얘기하면서 이건 아니다 생각했어.
맞아요. 그게 유치원 때 싸우면 이빨 안 닦아서 잇몸에서 피나서 지는 거거든. 그치?
선배님이 타노스가 아닌 게 불행인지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. 이제 고교 문제는 저희가 해결할게요.
그 나도 졸업했는데 그 고딩들 싸움에 끼어들고 싶지가 않다. 그 윤영빈에 대한 악한 감정이 니들한테 피해를 준 것 같다.
괜찮습니다.
그 소문은 들었다. 전국 재패는 어떻노?
쉽지가 않네요. 전쟁터예요.
야, 그래도 그때가 좋은 기야. 거기는 지금 전쟁터제. 졸업하면 지옥이다.
아니, 아니, 잠깐만, 잠깐만. 아니, 잘나신 그분을 만나러 가는데 왜 나까지 가야 돼?
내가 놓치는 부분이 있을 거야. 그걸 너가 기록해야지.
나 바빠. 나 한가한 사람 아니야. 왜 그래? 나는 신은재가 왜 사대천왕을 깨고 다니는지 그것도 다 알아봐야 돼. 아, 아니, 아, 아니, 그게 아니고, 아니, 내 말은 문과 일 등.
신흥, 신흥재? 야, 신흥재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며.
문과 일 등, 내 얘기 좀 들어봐봐. 예.
내가 몇 번을 확인했지. 어? 너가 문제 없다며.
미, 미안해.
아, 진짜 미치겠네, 진짜. 부산과 광주 신흥재랑 접선했는지 빨리 확인해. 알아들었으면 끄덕여. 서울 사 대 천왕을 깨고 다닌다면 잘나신 그분도 알고 있을 거야. 따라와.
어, 어, 어.
어, 네가 가라는 대로 왔는데. 잠깐만. 신흥재?
뭐고? 내 아나?
모르지. 이제부터 알아가려고.
어, 어, 잠깐만, 잠깐만, 전화 왔다, 전화 왔다. 어, 여보세요?
어이, 신흥재, 내가 보내준 선물 잘 도착했냐?
선물? 그건 뭔 말이고?
아니, 부산, 광주 새로 넓힌다면서. 광주는 내가 도와줘야지. 내가 전라도 짱인디.
아, 그럼 임마가 뭐, 광주 통이가?